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쿠종녀입니다. 네, 오늘 3월 17일이죠. 네, 오늘 3월 17일에 첫 번째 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메프에서 소개해드리는 딜이고요. 야, 쌈 좀 싸본 사람들이라면 다 안다는 월남쌈 그리고 해초쌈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위치는요, 청담동입니다. 보니까 압구정역에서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. 학동역에서 내리셔도 되고요. 학동 사거리 쪽에 안세병원이라고 있는데요. 그 뒤쪽에 있습니다. 찾기가 굉장히 쉬우니까 약도 한번 확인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청담동 쪽에 계신 분들은 아니면 쌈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시는 그런 업소죠. 네, 이 업체는요, 포웰이라는 업체인데요. 네, 쌈이 제가 봤는데 일반 쌈 싸먹는 곳에 쌈밥집에 가서 나오는 그런 쌈이 아닙니다. 비트, 청경채 등등 비싼 야채를 고루고루 한 그릇에 더 한 덩이 한 덩이 한 덩이 한 덩이 이렇게 해서 정말 굉장히 많은 다양한 야채가 나오는데요. 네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아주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이거 바로 촬영 끝내고 나서 구매를 할 예정인데요. 네, 왜 다이어트에 좋느냐. 원래 이 월남쌈이라는 게요, 라이스 페이퍼에 싸먹는 거죠. 하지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해초쌈으로 바꿔서 드실 수도 있고요. 만약에 라이스 페이퍼에 드신다 하면 많은 다양한 야채를 많이 넣으시고요. 고기를 한 점 넣으시면 됩니다. 근데 이 고기가 또 다이어트에 좋다는 오리, 닭가슴살 등등 참 고기 종류가 다양하니까요. 그 중에서 골라서 드시면 되고요. 네, 제가 보니까 이게 이번 딜이 2만원짜리를 51%나 할인해서 9,900원에 드리는 딜인데요. 아마 한 두 분이서 3장 정도 사용하시면 굉장히 배부르게 아주 맛있게 드시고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쌈을 인원 수대로 주문을 하시면요. 원래 쌈 리필이 13,000원이라고 하는데 그걸 그냥 무한으로 리필해 드린다고 하니까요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꼭 인원수대로 주문하셔서 배 터지게 드시고 오시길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요. 이 딜의 또 좋은 점은요. 2만원짜리 51% 해서 9,900원인데, 자, 여기서 내가 이 쌈만 먹겠다? No, no. 이 쌈만 시키더라도 쌈을 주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그 전골 냄비에 담긴 쌀국수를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. 저는 원래 쌀국수를 정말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 갑자기 매니아가 됐어요. 쌀국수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 샤브샤브 또는 이런 고기를 구워서 같이 월남쌈으로 먹는 그런 메뉴와 함께 쌀국수를 한번 처음 접해보시면 쌀국수를 마니아가 되실 수 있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해서 쌀국수를 배웠는데 요즘은 너무 맛있어서 막 찾아다니고 있어요. 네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좋은 희소식, 오늘 포웰에 2만원짜리 자유이용권 51%에서 9,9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. 예, 많이 이용해주세요. 오늘의 첫 번째 딜, 위메프에서 나온 포웰입니다.